경상남도 단풍 명소로 추천드리는 진해 내수면환경생태공원에 대해 들려드릴게요. 11월 말 깊어가는 가을의 끝자락에 다녀온 진해 내수면환경생태공원은 붉게 물든 단풍과 자연이 어우러져 감탄이 절로 나오는 풍경을 자랑했는데요. 늦가을 단풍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은 장소입니다. 함께 진해의 가을 속으로 떠나볼까요? 진해 내수면환경생태공원은 차를 가지고 가는 경우 입구 앞 진해 여좌천 도로변 주차장에 무료로 주차할 수 있으며 입장료는 무료예요. 진해하면 벚꽃이 가장 먼저 떠오르지만 개인적으로는 마지막 가을 단풍을 볼 수 있는 곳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창원 단풍 명소예요. 11월 말에 찾은 진해의 아침 공기는 차분하고 서늘했습니다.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았고 해가 떠오르며 공원의 나무들의 따뜻한 햇살이 스며들고 있었죠. 바람은 약간 쌀쌀했지만 코끝을 스치는 신선한 공기가 기분 좋은 하루의 시작을 열어주었습니다. 진해 내수면환경생태공원에 아침 일찍 방문하여서인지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가 매력적이었어요. 입구를 들어서서 조금 걷다 보니 형형색색의 단풍이 길게 이어진 단풍 터널이 펼쳐졌습니다. 빨강, 주황, 노랑으로 물든 나뭇잎들이 하늘을 가득 채우고 발 아래는 낙엽이 카펫처럼 깔려 있었어요. 걷는 내내 바스락거리는 낙엽 소리가 참 정겹더라고요. 진해 환경생공원의 단풍이 너무 이쁘게 물들어 있어 연못에 비친 단풍도 너무 아름다웠어요. 진해 내수면환경생태공원의 단풍은 그 색감만으로도 힐링이었지만 가을의 냄새와 분위기까지 모두 기억에 남았어요. 잔잔한 바람에 실려오는 낙엽의 향기와 아침 산책을 나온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어우러져 공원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진해 내수면환경생태공원은 단풍이 절정을 이루는 늦가을 잠시 멈춰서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었어요. 여행을 떠나기 좋은 날 진해 내수면환경생태공원에서 여러분도 늦가을 단풍의 매력을 마음껏 만끽해보세요.